여보세요?
꾸미 엄마, 내일 뭐해? 아이사랑 꿈터가 생겼는데 같이 갈래?
응? 어디 생겼는데?
여기 바로 집 앞이야. 우리 동네 남동구에.
남동구?
양육 꿀팁 같은 부모 교육도 해주고 아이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공간도 있대. 가보자.
아, 근데 요즘 나 친구 일 도와주느라고 시간이 안 되는데. 동구 씨, 집 앞에 아이랑 같이 놀면서 부모도 교육받을 수 있는 곳이 생겼대.
응?
근데 내가 시간이 안 되잖아. 당신이 꾸미 데리고 한번 가보는 건 어때?
안 그래도 내 이름 나와서 내가 다 검색해서 예약 끝냈어.
정말?
아니, 봐봐. 남동구에 이런 게 생겼다니까. 자주 가봐야 될 것 같아.
그렇다.
예약도 되게 쉽다.
음.
클릭. 꿈아, 내일 아빠랑 꿈터 가서 재밌게 놀까?
네, 좋아요.
가자! 아이고, 좋아.